지난주 우리 교회는 남부연회 사랑의 불꽃잔치와 남부연회 평신도 학예 수련회가 있었습니다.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천십팔 년 구월 첫째 주 갈마감리교회 소식입니다. 행사 안내입니다. 성전 건축을 위한 사십 일 새벽기도회가 구월 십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구일 금요일까지 있습니다. 성전 건축을 위한 새벽기도회가 매주 목요일 새벽 다섯 시에 있습니다. 기도 위에 지어지는 성전이 되도록 온 교회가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성전 건축 기금 마련을 위해 일 여선교회에서 천연 유황비누를 판매합니다. 십오 주년 기념 제백사십이 차 갈마산악회 산행이 구월 십오일 토요일 임실 옥정호에서 있습니다. 점심 식사는 제공되며 교회에서 일곱 시에 출발합니다. 이천십팔 년 하반기 제자대학이 구월 구일 주일에 개강합니다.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기획위원회가 구일 주일 열두 시 삼십 분 목양실에서 있습니다. 오늘 점심은 육남선교에서 카페에 컵라면과 밥을 준비해 놓았으니 식사하며 교제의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교우 소식입니다. 박상식 성도님, 배미환 집사님의 장녀 박하은 양의 결혼식이 구월 팔일 토요일 열두 시 브이아이피 웨딩홀에서 있습니다. 교회에서 열한 시 이십 분에 출발합니다. 전도 안내입니다. 이번 주 수요 전도대는 수요일 오전 열 시, 아파트 전도는 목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, 토요 전도대는 토요일 오후 다섯 시, 비전센터 일 층 카페에서 모입니다. 각 선교회 모임 및 월례회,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갈마감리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